자, 지난 시간에 메소아메리카 문명을 했었죠? 그래서 희생을 통해서만 인간 세계가 유지된다고 했었죠. 지난 시간에 심장을 꺼내는 의식을 봤었죠. 근데 사실은 그렇게 간단하게 심장만 꼭 꺼내주면서 죽는 경우에 이제 행복하게 죽는 경우예요. 많은 경우 사실은 포로가 필요했고 끊임없이 부족 간의 전쟁을 했어요. 끊임없이 부족 간의 전쟁을 해서 포로를 잡았고, 포로를 잡는 목적은 뭐예요? 희생제의 때 바칠 제물이 필요했고, 보통은 전쟁에 져서 포로로 잡혀오면 어떻게 죽였냐면 손톱 빼고요. 산채로 손톱 뽑는다고 생각해서 얼마나 아프겠어. 옛날 그 이승만 대통령이 손톱이 없었대요. 그 일제치하 때 손톱 뽑는 고문을 당해가지고 손톱을 산채로 뽑혀요. 하나하나. 발톱을 뽑혀요. 이빨을 산채로 뽑아요. 피가 뚝뚝 흐르겠죠? 그 상태에서 머리가죽을 또 벗겨요. 산채로. 여러분 아직 살아있어요. 팔다리 잘라요. 아직 살아있어요. 그 상태에서 등 위에다 불을 붙여요. 여러분 등에서 불이 타요. 고통이 비명이 얼마나 처절하게 울리겠어요. 그 고통이 비명이 울리면 울릴수록 그 희생의 고통이 신한테 잘 전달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장을 꺼내서 죽여요. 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해가 뜨지 않고 달이 뜨지 않고 비가 안 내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해를 볼 수 있고 밤에 달을 볼 수 있고 비가 오고 곡물이 자라는 건 오로지 신이 우리를 희생해서 이 태양과 달과 우주의 질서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희생이 멈추는 순간 이 우주는 끝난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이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몇만 년 동안 고립된 사회 유지했다고 그랬죠? 자, 그런 사회에서 살았고 어릴 때부터 그렇게 교육받았다면 여러분들은 감히 희생의 제의를 멈출 수가 있었겠어요? 하루라도 심장이 받쳐지지 않는 날이 있다면 그거는 그 사회 전체의 불안 요소로 작용해요. 자, 보세요. 오늘 희생제의가 심장이 받쳐지지 아무도 안 받쳐줘요. 그러면 내일 아침 되면 해가 뜨지 못한다는 공포가 엄습하겠죠. 여러분들 해가 뜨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자식들이 죽는 거 원하겠어요? 부모 형제가 죽는 거 원해서 차라리 여러분들 심장을 꺼내 바치겠어요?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희생제의는 굉장히 일상적이었고, 교회 가서 여러분들이 기꺼이 헌금을 바치듯이 사실은 포로를 잡아서도 바쳤지만 기꺼이 스스로의 심장을 꺼내기도 했습니다. 예, 이게 그 마야인들과 아스테카인들이 사고 방식이었어요. 왜? 우주가 유지가 안 되니까. 우리가 공기를 마시고 숨을 쉬는 건 오로지 뭐에 의해서? 희생제의에서만 유지되고요.
건축. 계단이 있는 피라미드의 건축이에요. 이게 이집트에도 피라미드 있고 아스테카, 마야에도 피라미드가 있어요. 근데 차이가 있어요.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끝이 어떻게 돼요? 뾰족하고 아스테카나 마야의 피라미드 끝이 어떻게 돼요? 평평해요. 평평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영화를 보고 알았죠? 그 제단 위에서 어떻게 돼요? 희생의식을 펼쳐요. 또 한 가지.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무덤이었어요. 그쵸? 무덤이다 보니까 파라오가 죽은 다음에 몇십 년 동안 죽기 전부터 공사를 했죠. 일순간에 쌓아 올렸어요. 하지만 아스테카나 마야의 피라미드는 무덤을 위한 목적이 아니고 오로지 뭐예요? 이 제사의식, 희생제의나 여러 가지 그 외에 다양한 목적이 있었겠지만 그건 알려지지 않고, 뭐 옛날 보니까 뭐 스타게이트라는 영화 본 적 있어요? 스타게이트 미국 뭐 시리즈 만드는데 영화 보면은 뭐 이 피라미드가 유에프오의 우주 정거장이었다 해가지고 그 설정을 거기에 뭐 우주선이 착륙하고 해놨던데, 사실은 그 외에 여러 가지 목적들이 있었는데 그 모든 서류들을 불태워버려가지고 스페인 사람들이 알려진 게 없고, 요새 조금 최근씩 알려지고 있는 건데 자세하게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고요. 아스테카나 마야는 그래서 세우고 세워진 제단 위에 또 덧붙여 세우고 덧붙여 세우고 하루아침에 세운 게 아니라 이만큼을 건축해서 하다가 또 시간이 지나서 덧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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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점점 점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일순간에 세운 게 아니라 한층 한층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갔다는 거. 재기호, 항상 거기엔 재기호 조각과 공놀이죠. Juego de la Pelota. 여기에 관해서는 여러분들 디비디를 볼 텐데 이 Juego de Pelota는 축구 경기 비슷한 경기가 있었어요. 이 경기가 중요했던 게 스포츠 관전을 하자, 하자 이 경기에서 진 팀 또는 이긴 팀 심장을 꺼내 바쳐요. 전원을. 그러니까 목숨을 건 경기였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진 팀의 심장을 꺼내 바쳤다고 했었는데 요새 또 나오는 학설들은 진 팀이 아니라 이긴 팀이 심장을 꺼내 바쳤다는 학설이 대두되고 있어요. 왜? 신은 패자보다는 승자의 피가, 피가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그 우월한 피를 바쳐야 되니까. 그쵸? 자, 근데 진 팀을 바쳤는지 이긴 팀을 바쳤는지 아니면 왔다 갔다 둘 다 있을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은 확실하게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그래서 공놀이장 건축이 보통 공놀이장 건축 보면은 축구 골대가 있는 게 아니라 피라미드 건축물 있으면 그 위에 요만한, 이만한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고리에다 공을 집어넣어서 득점을 하는 거예요. 그 이쪽은 고무가 나는 곳이에요. 유럽에 고무가 없을 때 이쪽은 고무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놀이장, 문자 달려 문자를 사용했고요. 잉카는 문자가 없는 사회였어요. 하지만 마야나 아스테카는 문자가 있었고요. 수많은 책이 제작돼서 이 모든 문명이 기록이 돼 있었는데 전부 불태우고 단 몇 권이 이 차 세계대전 때 우연히 전부 소련군에 의해서 발견이 되고 그때부터 소련이 마야 문자 기록의 최고의 지위를 누려요. 팔십 년대까지. 팔십 년대 이후에는 그 지위가 이후 넘어, 넘어가죠. 구소련이 분배됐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일과 육십오 일 달력을 두 가지 사용했는데 이들 달력이 되게 복잡해요. 복잡했는데 이 두 가지 달력을 사용해가지고 일식과 월식을 정확히 예측했습니다. 그래서 그 영화 본 적 있죠? 영화 봤는데 어떻게 됐냐면 그게 해가 가려지는 게 일식이죠. 일식을 언제 일어날지 알고 일식에 맞춰서 축제를 벌인 거고, 축제를 맞춰서 심장을 꺼내다가 그 순간에 해가 가려져요. 그러면은 해가 가려졌다가 심장을 계속 바치는 의식과 왕의 권능으로 인해서 해가 가려진 해가 다시 저절로 나타나는 광, 장관이 펼쳐지고, 이제 그런 걸 이용해서 사람들을 효율적으로 통치했죠. 그래서 일식이 있을 때는 반드시 희생제의를 펼쳤고요. 언제 일식이 있다는 거를 집권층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반드시 포로를 잡아들여서 줄 세워놓고 심장을 꺼냈고, 그리고 그 그쵸? 일반인들은 일식이 왜 일어나는지 몰랐는데 이 사람들이 알고 있었고 예측을 했었고 그걸 통치에 효율적으로 이용을 한 거죠. 그리고 피라미드 건설, 치첸이사 같은데 유카탄반도 칸쿤 근처에 있는 피라미드 가면 나중에 보여주겠죠, 사진을. 정확히 일 년에 두 번 춘분과 추분이 되면 피라미드에 뱀의 깃털 모양이 나타나요. 그 케살코아틀이라는 신이 이들이 섬기는 주요 신이었거든요. 그 신의 형상이 나타나게 제작을 했고요. 정말 놀라운 건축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문명이 불과 몇백 년의 군인에 의해서 싸그리 무너지고 파괴됩니다. 올메카 문명. 일단 수많은 문명이 있었는데 이 문명들은 이미 스페인 사람들이 오기 전에 사라지고 없었고, 왜 이들이 사라졌는지도 사실은 몰라요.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많은 경우 피라미드를 건설해 놓고 어느 순간 갑자기 밀림 속으로 사라져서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이들이 왜 사라졌는지에 대한 수많은 학설이 있었고, 옛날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뭐 이런 히스토리 채널 같은 데 보면 주장하는 게 이들은 뭐 외계인하고 조우했었고 외계인이 데려갔다는 심지어 그런 주장도 있었는데, 도시를 건설하고 문명을 유지하다 어느 한순간 갑자기 밀림 속으로 사라졌어요. 자신이 만든 도시를 방치한 채. 도시는 방치하면 반드시 흙으로 덮이고 정글로 덮여가지고 발견이 안 되다가 보통은 이렇게 밀림 속에 묻혀진 도시들이 십구 세기 이후에 라틴 아메리카 독립 이후에 영국이나 미국의 탐험가들에 의해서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십이 세기 라틴 아메리카 최초의 문명으로 봐요. 이게 메소아메리카 첫 번째 문명, 기원전 십이 세기에 발흥해서 기원 후 이 세기에 갑자기 없어졌고요.
나우아틀어로, 그 나우아틀어는 멕시코 북부하고 미국의 남서부 지역에서 공, 통용되는 공용어였어요. 나우아틀어. 그러니까 그 나우아틀어, 미 영어에서 뭐 초콜라떼 참 그 뭐죠? 고요떼 있죠? 고요떼. 고요떼가 전부 나우아틀 언어에서 온 단어입니다. 뭐 고요떼라든지, 그래서 초콜라떼 할 때 뭐 초코 뭐 이런 거 전부 나우아틀어에서 온 거고요. 메소아메리카의 첫 번째 문명이고 고도의 천문학, 달력, 문자, 건축 기술이 발달했고, 근데 아쉽게도 이 문명은 전부 무슨 문명? 철기가 아니라 청동기 문명이었습니다. 청동기 시대에 벗어나지 못했고요. 거대한 두상 조각인데 이것도 지금 미스테리예요. 역사의 미스테리인데 아무도 풀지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그 풀어보면은 그 뭐 인생을 걸어봤자 걸라고는 내가 장담을 못하겠어요. 그 백이십팔 페이지 책을 한번 펼쳐보세요. 백이십팔 페이지. 거기 그런 그 거대한 두상 조각이 있을 거예요. 백이십팔 페이지. 두상 조각. 백이십팔 페이지 책에 나오는 그 두상 조각이 보세요. 누구의 얼굴이에요? 흑인의 얼굴이에요. 이 올메카 문명의 특징이 거대한 두상 조각인데 백이십팔 페이지 나오는, 근데 문제는 그 거대한 두상 조각이 흑인의 얼굴이고, 라틴 아메리카하고 아프리카는 어떠한 조우도 없었고, 라틴 아메리카에 흑인들이 살기 시작한 거는 정복 이후에 노동력이 필요해서 아프리카 흑인들을 데려온 거예요. 근데 이들이 어떻게 흑인을 알아가지고 흑인으로 거대한 두상 조각을 만들었는지, 그 당시 어떻게 아프리카에서 라틴 아메리카에까지 흑인이 갔을까 하는 의문이 남고, 갔다면 왜 사라졌는지, 이 두상만 남겼는지 그거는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정말 아무도 몰라요? 왜 그랬을까요? 알 수가 없죠? 네, 이거 들고 다, 아. 자, 고마워요. 그, 왜 그랬을까요, 진짜? 정말 신기하고 이해 안 가는 사항들이 굉장히 많은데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고요. 그 스페인 사람들이 그거를 파괴만 안 했어도 여기에 대한 모든 기록이 남아있을 텐데 읽으려는 노력도 안 하고 전부 파괴했죠. 마야 문명, 형성기. 기원전 오백 년에서 기원 후 삼백 년경의 형성기였고, 구마야. 사실은 구마야가 전성기였어요. 기원 후 삼백 년에서 기원 후 팔백 년대라고 추측하는데, 물음표 친 거는 정확히 언제 살았는지 모르는데, 하나 확실한 거는 문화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그 문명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마야인들 역시 자신들이 살던 곳을 버리고 밀림 속으로 사라지고 도시를 그대로 놔둔 채 그 도시는 정글 속에 나무에 묻혀버려요. 왜 사라졌을까요? 서울 시민이 갑자기 서울에서 잘 살다가 어느 날 하루아침에 내일 되니까 서울에 사람들이 아무도 안 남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도시가 텅 비게 되는 거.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 집단 자살했을까?
아니면 정말 유에프오 와서 전부 데려갔을까? 왜 그랬을까요? 왜 사라졌을까? 기껏 피라미드 도시, 훌륭한 도시 문명 건축해놓고 갑자기 사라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안 밝혀져요. 그런데 그 마야의 언어가 해석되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고고학적 발견이 심화되면서, 그 다음에 그 기술이 발전하면서 왜 그랬는지 그 이유가 정확하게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 해답을 알려면 저번 시간에 희생제의 피라미드에서 하는 거 봤죠? 영화. 그리고 효율적인 통치 수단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했어요? 비가 오고 달이 뜨고 해가 뜨려면 끊임없이 희생을 해야 된다고 했죠. 마야 왕과 왕비도 끊임없이 자신을 희생했어야 됐어요. 마야 왕이 매일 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자신의 생식기에 새끼줄에 생선 가시를 박아서 혀에 구멍을 뚫고 잡아당기면 피가 나오죠. 그 피를 받아서 매일같이 피라미드 위에서 태워야 돼요. 그럼 그 연기가 올라가죠. 자기 생식기에 구멍을 내서 잡아당겨요. 왕비도 똑같은 일을 해야 돼요. 왕과 왕비가. 여러분들 같으면 마야의 왕과 왕비가 되고 싶겠어요? 하지만 왕이 직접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희생제를 펼친다면 여러분들은 그 왕을 존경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죠. 그래서 사실은 본인 스스로 본인을 희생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왕과 왕비 의무였기 때문에 엄청난 권능과 권위와 이런 걸 가지고 있었던 거죠. 효율적인 통치 수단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왕이 피를 바치고 엄청난 피를, 피를 갖다 바쳐도 가문이 들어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 인디오들이 기우제를 펼쳐요. 인디오들이 기우제를 하면 반드시 비가 내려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인터넷에 많이 써있는데 비가 올 때까지. 비가 올 때까지 신당을 바쳐야 돼요. 근데 그 가문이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들 구마야에 대해서 디브이디 잠깐 보도록 할게요. 디브이디 틀어볼래요? 이거 보면 이제 음이 풀리기 시작할 겁니다. 내가 말로 하는 것보다 영상자를 보면서 들어보는 게 나을 거예요.
우리는 지금 처음 눈에 보이는 거하고는 아무것도 같은 게 없는 신비에 쌓인 세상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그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 마야인들이 왜 사라졌는지 다음 시간에 좀 더 왜 문명이 파괴됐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이제 구마야, 신마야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